오, Park Ha-Lim 프로가 치킨대로 들어놓고 눈을 돌리라 그랬더니 몸 편하고 chickening 없어지고 왼팔 펴지고 오른팔 펴지고 비거리 미친 듯이 나가는데 어떡해? 어? 공은 안 봤네? 아, 공 끝까지 보라 그랬는데 어떡하지? 모든 프로들한테 저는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본인들도 공 안 보잖아, 임팩트 때. 근데 왜 가르치는 회원님들한테는 꼭 끝까지 보라 그래요? 되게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많은 아마추어들을 위해서 제가 진짜 한마디 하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고쳐야 돼요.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Park Ha-Lim 프로는 KS 오토플랜과 함께합니다. 신차 장기 렌트, 리스는 KS 오토플랜과 함께. 안녕하세요, Park Ha-Lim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자, 드디어 마지막 3편까지 왔습니다. 자, 1편과 2편을 정리해주자면 백스윙을 들어서 머리가 이렇게 해서 머리 이렇게 놓고 수직낙하, 수직낙하 천천히 치면서 몸의 포지셔닝을 잡고 그 다음에 익숙해졌으면 오른발에다가 그냥 90%, 100% 놔도 돼. 놓고 팔에 스피드로 올려라. 그러면 헤드의 원심력에 의해서 알아서 체중 이동이 되네. 마지막 활용 정점입니다. 비거리 늘리기, 50m 늘리기 프로젝트의 마지막 편인데요. 이거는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레슨일 거야. 얼마 전에 잠깐 얘기한 적이 있어요. 5일간 프로처럼 하는 거. 그래서 첫날인가? 제가 막 참가자들 때 가스라이팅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동영상을 봤을 때 딱 정지화면으로 봤을 때는 시선은 공을 보고 있다. 근데 실질적으로 친 사람은 난 여기 안 봤는데? 저기 봤는데? 이렇게 했잖아. 오늘 정말 중요한 거야. 타이밍 싸움인데 한 가지만 지키면 돼요. 우리가 체중 이동과 몸통의 턴까지 가야 돼요. 큰 그림을 그리고 여태까지 왔잖아. 머리의 포지션이 첫 번째 여기 있었죠. 여기 있는 상태에서 뭐를 했어요? 팔만 휘두르라 그랬지. 그럼 머리 포지션은 아직도 여기 있는 거야. 자, 공은 여기서 봤어. 그 다음에 뭐를 해야 되냐면 잘 보세요. 공에다가 놓지 않을 겁니다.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아이언이면은 그냥 가운데 놓으세요. 스틱을 놔도 되고 아이언 뭐 그냥 뭐 웨지 같은 거 하나 돼도. 자, 내 몸의 중심에 놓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을 들어서 머리를 이렇게 놨어. 그리고 팔의 스피드를 올렸네. 여기까지 왔을 때 요 노란 선이 내 몸을 반으로 나눴다고 했을 때 오른쪽과 왼쪽이에요.
자, 이때 굉장히 뭐 오른쪽 뒤에다 놓고 치세요. 그럼 뒷땅 나요. 뭐 여기가 올라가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 이런 부작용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뒤에서 놓고 치면은 뭐 여기 막 빠지면서 이런 동작이 있어요. 그 동작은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지만 어떤 것 때문에 일어나냐면 머리를 누르고 머리를 고정하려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머리를 고정하는 포인트와 회전하는 포인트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 제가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어요. 나는 실질적으로 영상을 보면 여기를 보고 있고 로리 맥길로이도 여기를 보고 있고 타이거우즈도 여기를 보고 있어. 근데 여기서 여기 지나갈 때 몇 초야? 1000분의 1초도 안 돼요. 더 빨라요. 2000분의 1초, 3000분의 1초란 말이야. 이쪽에서는. 여러분들 팔의 스피드 극한으로 끌어서 여기서 여기 지나가는데 몇 초일까요? 1000분의 1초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렇다는 건 우리가 시각적으로 눈을 따라간다는 게, 잘 보세요. 자, 이거 헤드업이에요? 이걸 슬로우로 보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 보여줄까요? 여기가 굉장히 빠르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오른발에다 축을 놨어요. 체중 오른발 90도예요. 뒤에서 팔의 스피드를 극한으로 끌어올려야 돼요. 팔의 스피드가 늦으면 이건 안 돼. 안 되면 1편으로 가세요. 1편이 되면 2편으로 오는 거고 2편이 돼야 3편으로 오는 거야. 팔의 스피드까지 놀린 다음에 제가 공을 하나 칠게. 먼저. 가운데 놓은 이유도 제가 친 이후에 알려드릴게요. 저 지금 치고 나서 어떻게 돼 있어요? 내 눈은 여길 보고 있네. 그리고 머리를 턱을 누르지 않는 거. 제 몸의 포지션은 오른쪽과 왼쪽이 있다면 내 머리는 아직까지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습니다. 스윙을 슬로우로 볼게요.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쳤을 때 이러고 있을걸? 여기 보고 있었을 거예요. 보시죠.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머리 고정하세요. 공 끝까지 보세요. 뭐 공 안 맞으면 무조건 헤드업 했잖아. 이 얘기예요. 오른쪽과 왼쪽에 있으면 머리축이 오른쪽에 살짝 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누르는 동작이 아니라 공을 끝까지 보면서 몸이 치고 일어나야 돼. 여러분들 이 연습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팔 스피드와 플러스 몸이 치고 일어나는 동작, 이 동작이 합쳐지면서 50에서 60m 늘 겁니다. 그리고 축이라는 건 뒤에서 여기서 친 다음에 마지막에 다 치고 나서 올라왔을 때 오른쪽이 전부 다 왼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동작을 교정도 시켜주고 시야도 바꿔놓은 상태에 헤드 스피드 늘리고 팔의 스피드 늘린 다음에 이렇게 쳐야 돼. 제가 하나 더 치고 정확하게 연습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종의 버전을 먼저 다 칠게요. 자, 놓고 드라이버. 자, 저는 마지막에 왼쪽으로 넘어와 있어. 머리와 상체와 오른발까지 넘어와 있고 전체적으로 체중이 넘어와 있어. 이거를 슬로우로 볼게요. 저는 여기서 이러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나는 이 임팩트 때 공을 보지 못했어. 이게 팩트예요, 여러분. 공을 끝까지 진짜로 보려 그러면 여러분들의 헤드 스피드는 엄청나게 떨어질 거며 내가 이 팔을 휘두르고 있는 동작에 있어서 정말로 몸이 유연하거나 어렸을 때부터 볼을 치지 않는 이상은 우리의 몸이 한계점에 대해서 버틸 수가 없으니까 왼팔을 잡아 당기는 동작, 당기니까 몸이 딸려가는 동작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측에다 측면에다 뒤에다 놓고 이때까지 좀 잘 맞지 않아도 여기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머리가 우측에 있는 상태에서 머리를 돌아가야 된다. 공 보지 마세요. Head up 하세요. Head up 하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head up이라는 건 결과예요. 최종의 결과. 여러분들이 head up을 하는 이유는 헤드 다운이 일어나서 몸이 꼬꾸라지기 때문에 몸을 일으키는 동작인 거야. Head up은 결과고 헤드 다운이 원인이야. 거의 대부분. Head up이 일어났기 때문에 공이 안 맞아. 그럼 뭐를 해요? 헤드 다운으로 하겠지. 헤드를 고정하고 헤드를 다운을 더 시키니까 어떻게? 내 몸은 꼬꾸라지면서 head up은 하면 안 되니까 어떻게? 클럽은 길을 찾게 주면서 왼팔을 잡아당기는 스윙으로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몸의 포지션이 1편으로 돌아가서 몸의 포지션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나가면 머리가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것도 head up이에요. Head up이니까 여기서 헤드를 고정하고 다운을 시켜야 어느 정도 공을 맞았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의 스윙이 발전이 없고 몸만 아프고 힘써도 공이 안 나가는 거예요. 이 포지션 하나 바꿔놓고 우측에다가 놓은 상태로 있는 힘껏 휘둘렀더니 몸은 편안해졌는데 팔에 힘을 써. 그 다음에 체중 이동도 헤드의 원심력에서 알아서 돼. 자, 여기서 마지막 한 번 어떻게 들어서 그냥 저기 봐야지. 공을 끝까지 보세요. 정의가 뭐예요? 공이 여기 있어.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포지션 놓고 쳤네? 공은 날아갔네? 그럼 여기서 공을 끝까지 보는 건 내 눈으로 이렇게 추적을 해줘야지. 머리가 회전돼야지. 그 대신 우리가 지켜야 될 선은 살짝 우측 뒤에서 회전을 시켜준다. 그리고 일어난다.
공이 날아가는 걸 보는 게 공을 끝까지 보는 겁니다. 여러분. 공이 있는데도 바닥을 보는 건 헤드 다운을 시키는 원인. 헤드 다운이 되니까 몸의 회전이 안 돼. 사람의 몸은 머리가 회전이 되면 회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회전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제한돼요. 여러분들 잡아놓고 몸 회전해 보세요. 여기까지뿐이 못해요. 그럼 더 회전하려면 어떻게 돼요? 머리가 같이 돌아가야 돼요. 그럼 왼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로 들었어. 여기 가. 회전돼야 돼. 여기 당기잖아. 그럼 어떻게 돼? 같이 돌아가줘야 몸통 스윙도 된다는 거지. 잡아놓고 들어서 그냥 저기 봐요. 그리고 나서 체크를 마지막에 해야 될 거는 내 몸의 축이 이 선보다 우측 뒤. 이 포지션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자, 제가 어때요? 머리가 턱을 누르고 있는 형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펴줘야지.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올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봐도 막 이런 느낌일 거야. 여기가 막 붙어 있을 거야, 여기가. 여기 풀어서 잘 보세요. 오른발에 90%, 팔 빠르게 뒤에서. 그러면서 어때요? 오른쪽 어깨와 턱이 이렇게 불어나고 일어나면 피니시가 된다는 거지. 이 동작을 하면 여러분들이 헤드의 원심력에 의해서 알아서 몸이 회전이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한계에 있을 때는 머리를 치고 일어나는 동작, 그 대신 머리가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뒤에 있으면서 치게 되면 역케이지와 더불어 미친 스피드, 미친 정타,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쉽게 치는데 공이 이렇게 똑바로 멀리 가네? 야, 공 난 임팩트 때 안 봤는데? 여러분들의 요즘 핸드폰 너무 좋잖아. 찍어서 보라니까? 여러분들은 이러고 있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때 실질적으로 하는 사람은 알아. 어우, Park Ha-Lim 프로가 치킨대로 들어놓고 눈을 돌리라 그랬더니 몸 편하고 chickening 없어지고 왼팔 펴지고 오른팔 펴지고 비거리 미친 듯이 나가는데 어떡해? 어? 공은 안 봤네? 아, 공 끝까지 보라 그랬는데 어떡하지? 모든 프로들한테 저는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본인들도 공 안 보잖아, 임팩트 때. 근데 왜 가르치는 회원님들한테는 꼭 끝까지 보라 그래요? 되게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많은 아마추어들을 위해서 제가 진짜 한마디 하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고쳐야 돼요. 축을 지키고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는 상태에서 공을 끝까지 본다라는 거는 헤드 다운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팔과 클럽이 지나가는 길을 막게 돼. 막게 되니까 어떠한 보상 동작이 일어나고 굉장히 잘못되는 거지. 그리고 그렇게 치다 보면 몸이 상해요. 갈비뼈 나가고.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다시 마지막으로 다 정리를 해드리자면 백스윙 들어서 1편. 안 되면 1편으로 가시고 수직 낙하, 수직 낙하 치고 오른발에다 놓고 팔 스피드 미친 듯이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축을 우측에다만 놓고 공 보지 말고 어떻게 쓰면서 다 서버려. 뭐 척추각 유지한다 이런 것도 하지 마. 다 서버려. 서버리면서 뒤에다 놓고 마지막에 딱 올라가면 돼. 나중에는 마지막에 그냥 단계를 그냥 올라가면 되니까 모든 걸 다 정리를 해서 치자면 잡아놓고 백스윙 들어서 머리 살짝 놓고 수직 낙하, 팔 스피드 놀리고 들어서 공 안 볼 거고 나는 공이 날아가는 거. 공이 끝까지 본다는 의미는 공이 날아가는 걸 뒤에서 추적한다. 이 느낌으로. 그리고 마지막에 치고 올라가는 거. 당분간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최소 50m 늡니다. 정타와 함께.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렸지만 여러분 너무 쉬운 거예요. 정말로 안 좋은 레슨은 없어져야 돼. 이래야지 더 발전이 되고 여러분들의 스윙이 훨씬 더 몸 편안하게, 몸 아프지 않게 100세까지 골프를 칠 수 있으면 더 비거리 어디 가서도 뒤처지지 않게 자신 있게 빵빵 치는데 미친 듯이 비거리를 해야지. 저는 더 쉽게 어떻게 칠 수 있는지 더 미친 듯이 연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모르시는 거 있으면 세종시로 오시고 꼭 연습하시고 환호의 댓글 다세요. 이상 Park-Ha-Lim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Park-Ha-Lim 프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오직 멤버십 회원들만 시청할 수 있는 레슨 영상은 물론 멤버십 전용 온라인 레슨으로 직접 스윙을 진단해 드리는 맞춤 레슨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진행될 오프라인 이벤트, 골프 대회, 사은품 등 다양한 혜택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강요는 아닙니다. 하지만 가입하시면 꽤 괜찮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